존나 못해 꺼져. 야, 이 새끼야. 그렇게까지는 안 했잖아. 어? 그렇게까진 말 안 했다고.
마지막 어둠이 저 대지에 드리운다.
어? 아, 너무 맛있네. 아버지가 너무 쓰레기라, 씨. 빠바밤. 이거 개사기야. 왜? 이거 엘리자 고어 블레이드 나오고 나면 20딜짜리 카드죠. 111이고 공포 뿌리 더 좋지 않나? 보안요원. 어? <laughs> 아니 진짜 어둠의 선물. 야, 근데 화장 안 나오냐 그러면? 보안요원이 제일 코스트 높아서 괜찮을지도. 와. 아, 살짝 애매한데. 아, 근데 덱 나쁘지 않아. 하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래. Oh my god.
수평선을 봐라!
전사 초상화 왜 크튼 눈깔인가요? 스킨입니다. 감사합니다.
헤렌님이 기뻐하시겠.
아니, 나 되게 환생 왜 이렇게 많아? 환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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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생이네.
내 공포에서 피에 굶주렸다.
일단 사비드. 좋았다. 이거 들어가면 이제 어지럽죠.
토르톨란처럼 강인하게
헤렌님이 기뻐하시겠.
어?
깃발을 올려라!
흉단에 알려라.
역지다!
오른쪽 보안요원?
말 좀 들어라. 이 용대가리야.
보안요원? 제발. 보안요원.
말 좀 들어라. 이 용대가리야. 말 좀 들어라. 이 용대가리야.
뭐야? 아, 잠깐만. 몇 마리가 나오는 거야? 아니, 어지럽네.
깃발을 올려라! 내 공포의 검 피에 굶주렸다.
아, 맛없네.
육지다!
아, 맛없는데.
너는 실패할 운명이다.
특가해 드린다고요.
오른쪽에서 하나 더 뽑으면 15댐. 구울들의 밤 뽑으면은 좋겠네요. 왜 서순이야? 아, 영능 먼저 하는 게 더 좋았던 거 아니냐? 하나 살아있을 수 있으니까. 일부러 그랬어요. 기다려봐, 알았어. 빠라바라밤. 킵이 되나 이게? 일단 얘까지는 보고 생각을 해볼까?
깔끔하게 잘라줄게.
뭐 나온지가 중요하긴 해.
특가해 드린다고요.
특가에 드린다고요. 드린다고요. 그래, 자리 비워두는 거 중요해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미안합니다. 3일 어차피 똑같은 거. 아이, 안 되지.
어, 뭐야, 생흡이야? 잠깐만. 오씨, 깜짝이야. 와, 야, 한 턴 더 있었으면 죽을 뻔했네. 아니, 저거 버티기 시작하면 질 뻔했는데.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했어야 되는데. 안 돼, 그럼 4대 맞고. 아, 야! 아이, 못했다고 내쫓지 마라. 존나 못해, 꺼져. 야, 이 새끼야. 그렇게까지는 안 했잖아. 어? 그렇게까진 말 안 했다고. 아니, 여왕이 너무 많은데. 우주선 쳐내자고요? 그래요. 좋은 생각이에요. 같은 생각이에요. 여기서 여왕 하나는 줄이자. 이거 가장 최근에 나온 스킨입니다. 와, KT 대 T1 너무 궁금하다. 빨리 했으면 좋겠어, 제발. 부디 KT 승리이길. 어허, 갈 길 가쇼. <laughs> 뭐 제가 뭐라고 하진 않겠지만 이제 갈 길 가쇼.
BDD와 도란, 둘 중 한 명은 성불한다.
근데 만약에 정말 성불이란 <laughs> 단어를 써야 된다고 하면 그래도 BDD 선수 쪽 아닐까? 만약에 그러니까 그 단어를 쓴다는 느낌이면. 아, 애매하다. 아, 너무 다 별로여서 좀 고르기 쉽지 않네.
가까이 오렴, 동물 친구들.
아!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수는 없지.
SKT는 우승 많이 했자 오랜 시작. SKT는 우승 많이 해서 이제 T1이 쫓아가야 됩니다. 맞아요.
내 공포의 검,
이제 T1이 지금 SKT 기록 쫓아가는 중입니다.
내
으악! T1이 이번에 우승하면 페이커가 소환사의 컵 3가지 다 들어보는 거라고? 뭔 소리지? 소환사의 컵이 그게, 그러니까 우승자 그게 트로피가 그게 다 달랐어? 아, 아니 한 번 바뀐 건 아는데 그만큼 바뀌었는지 몰랐네.
지치는구나.
아, 올해 바뀌었어? 아, 그래서 몰랐구나. 올해 걸 몰랐네. 아니, 한 번 언제 바뀌었나 곰곰이 그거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바뀐 거구나.
수평선을 봐라!
고이면 썩어. 아니, 고이면 썩는다고 하기엔 매번 근데 다 멤버도 바뀌고 그러는데 뭘. 안 돼! 이걸 침묵을 해? 나오는 거 보고 생각해볼까?
못 지나간다.
<laughs> 아니, 나 이거 다른 직업 카드가 뭐가 있어, 나? 다른 직업 카드 만들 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진짜. 지랄 안 돼. 아, 지랄 안 돼, 진짜. 씨. 여기서 다른 직업 뭐 카드 만들 수 있는 전설 안 나오나? 아니, 그래서 8호 안 잡을 거야? 자신 있어? 와.
얌전히 정화게.
야, 그래 때리는 순서 좋았다. 너 좋았다.
휴식을
하... 꼬라 박아. 너 두 대 못 쳐, 제발. 그냥 한 대만 쳐. <laughs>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없어. 없다고. 아, 안 되죠. 바꿔도 공격력 버프가 <laughs> 저거 되는 거라서, 공격력 버프가 남는 거라서 이거 안 되죠. 아, 아깝다. 그래도 여기서 저거 나오면 킬각. <laughs> 여기서 구울드레밥 나오면 킬각이었는데.
네 보물도 내 거야.
유도라 깼다고? 어떻게 깨? 뭔 소리야, 어떻게 깨? 이거 흑마거야? 그런가? 이거 흑마거인가? 그러네. 저그여도 어차피 직업 카드가 있구나. 괜찮아, 여기서 킬각 잡으면 돼. 안 나오면 그때 뺑뺑이 돌려. 어? 알았어. 이것 때문에 지면 그때 뭐라고 하세요. <laughs> 이거 지면 또 쫓겨난다. <laughs> 할 말이 없네. 이거 지면 할 말이 없네.
전쟁에 나서야 할 때다.
봐봐! 응? 이 자식들아. 이거 막잖아. 못 막잖아. 이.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안 돼. 호블레이드. 젠장. 도적 7승 가능하냐고? 이거 딱 끝나자마자 덱을 짜가지고 진짜 초고속으로 하면 될 수도. <laughs> 근데 도적이 나와야 되네, 그러면. 근데 진짜 고어블레이드 one tool이네요. One tool이긴 한데 그 one tool이 좀 세긴 해요. 좀 그래도 파워가 나옵니다. 어허. 악사 템포 생각보다 많이 느려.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엄청 천천히 하는데?
꿈은 이루어진다.
천천히 하면 중매 악사라고요? 아, 마트료시카 악사야?
이야. 이야. 그러게. 엄청 정리 열심히 하네. 아, 안 돼. 나 저 자식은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 이거 무기 차고 저거 정리하면 그냥 풀피네. <laughs> 아니, 이거 좀 기분 나쁘네. 1댐 손해라고? 체력 26 아니었어? 아, 그러네. 25였네. 미안. 26인 줄 알고 똑같다고 생각하고 안 했는데. 딱 여기서 오른쪽 고어블레이드 나와서 해적단원 고어블레이드 하는 거지.
지치는구나.
와, 6데미지 스트레이트 너무 아파.
아울랜드에서 나왔어요. 방벨이랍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초반 악사 진짜 레전드급이긴 했는데 한번 클래식 악사 해보고 싶긴 하다. 되게 좀 궁금하네. 진짜 출시 당일 악사 진짜 미친놈이었는데 말이 안 되는.
카드가 너무 많다.
무기 하나 찍을 걸 그랬나? 아, 찍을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무기팀 보고합니다.
찍지. 그러게. <laughs> 안 돼. 1, 2 또 나와.
왕왕왕왕왕왕왕왕왕. 오, 블레이드 어디 갔어? 그러니까 이 자식 어디 갔어? 아, 또 진짜 애매하게 쳐 맞았네 그냥. 아오, 찍어 그냥. 뭐지? 너는 뭐 그럴 수 있어. 그럼 이제 얘 핸드는 거의 다 생성한 거네 지금. 두 장 말고. 꿈카드 하나 있고 지옥 주문 있고 초반 악사 카드 두 개 있고 쌍날배기. 던님 방송 왜 이렇게 소리 출력이 작아요? 저도 그게 궁금해서 찾아봐야겠네요. 뭐가 작은 걸까? 아니 이게 근데 컴퓨터에다가 연결하는 장비는 다 똑같은데 이게 그것만 다를 수가 있나? 아이씨. 정리되나요? 안 되나요? 되나요? 되네요.
두 배 뜨거워.
작은 건 하스에 대한 <laughs> 사랑이 아니었어. 무슨 말이니 그게. 무슨 말이니. 아니 어제도 말했지만 지금 하스란 이제 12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어? 오, 위험하다.
맞아, 하스에 대한 사랑은 자기 하나 없는 건 작다고 안 해.
킬각.
네 영혼은 나의
휴. 쪽! 아쭈아! 아, 다행이야. 딱 딜카드 나오자마자 바로 계산 들어간 거 봤어요? 아, 인정합니다. 아, 1000골도 안 줘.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just in this dream forever.